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지금 문어 탐사를 가봤는데 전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전에 했던 주낙 갯장어를 알죠? 갯장어. 예, 갯장어를 잡으러 이렇게 또 나왔네요. 여기서 주낙을 놓고 내일 아침에 걷어서 얼마나 갯장어가 잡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갯장어 잡을 때 주낙 미끼는 전어입니다. 전어. 주낙이라 알죠? 주낙 두 틀. 예, 이걸 가지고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붙여놓고. 뿌리만 남았네.
네, 여기서 뿌립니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
물 빠져야지.
아, 이거 한 빠져버리네.
뿌리면
뿌리만 빠져있어.
네?
이거 던지다가 헷갈리겠는데?
안 그러면 그 상태로 차라리 이렇게 돌려갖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올려보라고?
네, 조금 더 이렇게 돌려야지. 그래야지.
자, 지금 주낙 전체적으로 지금 두 틀을 놨는데 오늘 아주 오랜만에 몇 년 만에 해서 그런지 아주 너무 어리버리 탔네요. 아, 전 내일 아침에 걷어서 갯장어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부네요. 아, 걱정이네. 조금 전에 제 배로 나갔다가 바람하고 파도가 너무 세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지금 다른 선장님, 여기 제이드 선장님께 부탁을 해서 이 배를 타고 주낙 거들어 가야 될 것 같네요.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고 파도도 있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선장님 섭외를 해서 <laughs> 좀 부탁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 배를 타고 가서 주낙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제 주낙 도와주실 선장님 오시네요. 그냥 아이고 참. 안녕하세요. 와, 아재 코앞에까지 갔다. 안 돼, 이거. <laughs> 유턴해갖고 왔습니다. 그냥. 아, 도저히 안 돼. 아, 죽겠네요, 그냥.
전화를 했어요, 어제.
예. 자, 항쪽은 이렇게 지금 잔잔하고 좋은데, 저기 등대, 보이시는 등대 지나가면, 바람 때문에 더 그냥 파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제이드 선장님 배를 타고 이렇게 나갑니다.
됐어.
아이고, 참. 아, 잠깐만, 이거 카메라 마시. 방금 한 마리 올라왔는데, 카메라가 꺼졌네요. 아이, 참. 돈 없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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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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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있어. 오, 이거 사이즈 좋다. 오, 아, 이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안 놓치기 조심.
야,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이게 괜찮습니다. 예, 사이즈 그래도 괜찮네.
오, 좋다.
아.
야, 따먹긴 다 따먹었네.
네, 아까 하나 빼놓고. 또 왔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또 있어. 그렇지. 아니, 없냐? 아니, 있다. 이것도 사이즈 괜찮다.
빠지면 안 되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 갯장어입니다, 갯장어. 이따 또 별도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물렸냐? 어쩌니 좀 묵직한데? 풀진 않는데. 왔어, 왔어. 좋아. 그렇지.
오, 그렇지.
이거 사이즈 괜찮다, 이것도.
떨, 떨치, 떨치.
와, 이거 제일 좋아, 제일 좋아. 하나 더.
오!
오, 예! 봐봐. 와, 울어, 울어, 씨. 울어, 울어. 이거 이빨이 날카롭다. 이거 정말 사이즈 좋네. 와.
오.
이렇게 샤브샤브감이죠? 아싸, 아싸, 아싸. 이것도 있어. 아싸, 아싸, 아싸.
야, 끄자마자 올라오네.
아싸, 아싸. 오케이. 옳지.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야, 꽝 안 친 거야, 어디니?
그렇죠. 빵은 아침인데. 왜, 어디서 한 번씩 턱 치는데, 지금? 큰 녀석인가?
그럼 있다는 소린데?
여기서 한 번씩 턱 쳐. 지금. 요건 붕장어네. 요건 붕장어. 자, 붕장어.
붕장어도 좋아.
그렇죠. 나 붕장어도 좋아해.
아, 붕장어도 문다.
예, 붕장어는 한 번씩 물긴 하는데, 붕장어는 짜죠, 머리. 그쪽이 잘 물죠. 잘 문 것보다. 그래도 올라오면 좀 사이즈가 괜찮은데. 귀여워. 그렇지. 오랜만에 한 마리 올라온다. 오랜만에 한 마리. 뭐야?
어? 야, 뿔소라, 뿔소라. 아, 참소라, 참소라.
소라가 안에 들었어. 들었어.
들었지?
소라 들었어, 소라도. 이야, 이거 잘
그럼, 득템.
야, 이런 거, 소라도 이런 것도 막 먹네.
아.
소라는 거석을 좋아하고 막, 전어를. 사이즈 좋아. 아이고, 오랜만에 하나 올라오네. 아이, 오랜만에 하나 올라. 오랜만에 하나 올라. 딱 가운 게 탕탕탕 치네 쳐. 오랜만에 하나 올라왔어. 그래서 오늘 샤브샤브 먹을. 한 마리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와, 사이즈 좋다. 하나, 둘,
우와!
자, 지금까지 가장 좋은 사이즈네요.
이야, 진짜 좋다. 어, 오.
오, 사이즈 상당히 크네. 이따 또 가서 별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들 올라야지. 좋아, 좋아. 좋았어. 아, 방금 왜 쳤어야 되는데. 이리 와요. 좋아, 좋아. 자, 그렇죠, 자, 그렇지.
오, 좋다.
신이 난다, 신이 나. 오늘 그냥 샤브샤브 나왔으니까 됐어. 오, 사이즈 좋다. 하나, 둘, 그쵸. 아니, 별로 안 좋아.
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물으면 어때지? 물려 먹자 아니고 물려. 이거 진짜 사이즈 좋은데. 잠깐만. 오, 사이즈 좋다. 오, 이거 사이즈 좋아. 우와, 진짜 좋다. 그렇지, 그렇지. 사이즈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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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자,
오!
됐어. 됐어. 야, 사이즈 보세요.
우와.
진짜 좋네요. 야, 그러지. 신이 난다, 신이 나. 이런 게 그냥 샤브샤브 잘 죽이죠. 좋아, 좋아. 쫙 차고 가네, 차고. 다음 거 있다, 이 다음 거. 오, 이거 사이즈 좋은데? 잠깐만. 이 다음 거 있어요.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요.
여기 있어. 오오오오 하나 둘, 그렇죠. 오, 서. 좋아 좋아. 아, 오, 제법 짰어. 굵은 것들이 제법 짰어. 제법 짜. 자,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사이즈 좋은, 예, 홍어부터 해서 오늘 샤브샤브 먹을 양의 고기는 잡은 것 같아요. 아무튼 들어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제 힘드네요. 오늘 주낙 두 틀에 우리 하모 갯장어를 알죠? 갯장어.
야, 짜가 찌찌 봐라.
예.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못 가, 못 가. 아, 앞에 서로 막고 있어, 못 가.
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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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니는 괜찮아, 나는 안 돼. 난
이빨이 정말 날카로워서 찔리면, 물리면 아주 그냥 갑니다, 가.
대가리 쳐야 돼.
이해가 제일 큰가? 이해가 큰가? 이해가 큰가?
가가 더 클 수도 있겠다.
자, 마리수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사이즈 좋은, 예, 우리 갯장어 이렇게 잡았네요. 이따 손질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예, 소라까지. 오늘 또 이렇게, 아, 제비호가 못 나갔는데 우리 제이도 선장님 감사합니다. 이따 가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게요. 야. 자, 오늘 잡은 갯장어 키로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4kg 나가네요. 4kg. 약 4kg. 정말 커요, 정말로. 야, 여기서 설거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크다.
아,
야, 그거 한 마리만 먹어도 되겠다. 진짜.
네, 진짜로 요거에 진짜
어.
갯장어네. 요거에 정말 갯장어야. 야, 넓이 봐라.
제비호 준하게 걸리다니.
이 정도면 손바닥 더.
그래, 더 넓잖아. 더 넓어. 와. 갈치로 말하면 육지?